야, QR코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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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R, 야, QR코드, QR, QR코드, QR코드. 잠깐만. 영상 떴어, 얘들아. 떴어, 얘들아.
야, 왜 이래?
잠깐만.
야, 왜 이래?
잠깐만.
2주 만에 전화 처음 받네. 너 완전 미친이구나. 나 아파. 와, 개수작 부리는 것 좀 봐. 사람 인생 골로 보내놓고 아프다는 소리가 나와? 아, 진짜 몸이 이상해. 아씨, 니 어디야?
보건실에 있었을 때 아닐까?
나 진짜 죽을 것 같아. 아, 됐고. 지금 어딘지나 말하라고. 학교 보건실.
보건실.
야, 거기 꼼짝 말고 있어라.
잠깐만, 여기다가 이거 누가 넣은 건데?
그러면 나엘이랑 만난 게 분명해.
보건실이었어, 마지막에.
선생님이 귀가 조치 시켰다고 했거든?
아니, 거짓말했나?
보건쌤이랑, 그러니까 보건쌤이 거짓말 했을 수도 있잖아. 나엘이랑 한패거나. 대체 뭐지? 실종된 나엘이가 집에도 연락을 안 하면서 고인애한테 연락을 한 이유는 대체 뭐냔 말이죠. 지금 이거를 붙여놓은 거잖아, QR코드를, 그치?
응.
여기다 붙여놨...
여기다 붙여놨어.
여기다 스티커로 붙여놨네. 이 음성을 누가 보낸 건데, 그러면?
내가 볼 때 QR코드를 붙인 사람이 이 사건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이야.
음성 파일도 갖고 있으면서 이것도 했으면서 그 인스타에도
모든 목격자. 그거는 이내 본인밖에 없는데.
고인의 핸드폰이지. 그치, 고인의 핸드폰을 갖고 있어야지.
고인이 핸드폰을 습득한 사람이야.
그렇지.
그러니까 최초 목격자이거나.
이내의 휴대전화를 습득한 사람, 이내의 전화를 습득할 수 있었다면 이내의 마지막 직전, 사망 직전 모습을 목격한 사람.
의도는 우리 보고 이내의 억울함을 밝혀달라는 거지.
그치.
그런 것 같아.
잠깐만, 어디 가서 뭘 찾아야 할까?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예쁜데 슬프다.
어딜 가볼까? 이내의 마지막 장소로 가볼까? S클래스 가볼까?
마지막 장소 가면서 아까 계속 켜져 있는 그 창고 한번 가볼까?
방공호?